된꼬까리! 아, 세 보이는데, 이거? 1, 2, 3.
오!
와우.
오!
와!
오!
안 돼. 오!
오!
오! 오!
오!
어!
오!
아, 안 돼! 여기가 제일.
어!
아! 안 돼!
어! 어, 진짜!
어!
오! 큰일 날 뻔했어.
아, 수영장! 어, 여기,
물 빼는 거 어딨어? 빼.
저기 온다. 죽을 것 같아.
와, 성공! 어, 엎어졌어! 엎어졌어!
어?
엎어졌어! 엎어졌어!
어?
빨리 들어와야, 용, 들어와. 에, 은호만 올려, 은호. 은호, 은호, 은호.
은호, 은호.
어, 괜찮아, 괜찮아, 할 수 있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잡아줘야지. 형 잡아줘야지.
잡아줘, 잡아줘.
은호만 올려, 은호.
아, 은호만, 은호만 잡아.
한결아, 형 잡아줘. 어. 후, 씨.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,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근데 물총 저거 어떻게 써?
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어.
너 해봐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형 어떡해?
어, 아, 괜찮아, 괜찮아.
됐어, 됐어. 은호만, 야, 은호 올라와. 제대로 들어와.
등발이 선수는요?
아, 걔는 물에 들어가야지 뭐.
아, 좋겠다.
깜빡.
나 들어가고 싶다.
패들, 패들 기다려. 자, 저거 잡아.
물총.
수호야, 수호야.
아, 힘들어. 아씨, 나 죽는 줄 알았어.
<laughs> 아, 진짜 정복사고 뭔데?
아,
됐다.
얘 지금 그래, 나 진짜 사후세계인 줄 알았어.
<laughs> 형 이거 잡아야 돼.
나 진짜 사연설계니 그러면 매일매일
갈게 우리가.
아, 진짜 왜?
수호야, 아, 넌 그냥 거기 있어.
나 사후세계인 줄 알았는데.
아, 진짜.
<laughs>
<laughs> 왜 우리 정복했어?
사유상.
무슨 느낌이었어?
어?
넘어질 때?
진짜, 진짜 코가 팍 막히면서 숨이 안 쉬어지고 눈에 초점이 막 흐려지고 진짜 죽은 것 같은 느낌.
야, 춥지? 야, 이거 잡아줘, 수호야. 삼촌이 저거 따라야 돼. 어.
나도 전복대.
야, 나 전복되는 거 모르는데.
아, 나도 전복되고 싶었는데.
안 돼.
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.
왔다.
나 진짜 배 뒤집어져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. 아, 이거 뭐 타이타닉.
용. 용.
이거 그냥 타이타닉 아니야, 타이타닉. 아빠, 근데 이거 타이타닉 아니야?
내가 잡아줄게.
근데 이거 패배야.
잡아, 저.
그러니까 패배야 그냥.
잡아. 잡아. 올라와. 이제 올라오는 게 힘들다.
대한인민공화국. 대한인민공화국 어때?
잡아줄 테니까 올라와야 돼. 힘을.
잠깐만.
나라 이름 대한인민공화국.
이거 되게 힘들어, 이게 올라오는 게.
야, 패들 다 찾았어?
어, 다 있어.
하나.
잡아주면 너는 몸을 올려야 돼, 몸을.
다 대한인민공화국.
잡아.
아빠, 나 사요나라 간 줄 알았어.
대박, 대박.
대박.
아빠, 나 사요나라 간 줄 알았어.
핸드폰은 다 있어.
다 있어.
아빠 그거 물총 챙겼지?
됐다.
어.
물총.
됐어. 자, 이제 신비계곡으로 철수.
아빠 물총 챙겼어?
야, 물총이 중요한 게 아니라, 빨리.
야, 빨리 너 한 명 가.
야, 그거 어딨어?
은호는 내가 데리고 있을 테니까 수호만 데리고 와.
어. 자, 소 일로 타.
수호만 타.
물총 어딨어?
아, 여기 있어. 야, 야, 너, 아빠가 중요해, 물총이 중요해.
아이, 무슨 아니야 지금.
아, 물총이지 당연히.
은호는 내가 우리가 데리고 있을게.
은하야, 괜찮아?
근데 센 거 같았는데?
가서 빨리 그 신비계곡 가가지고 저거 해줘야 돼.
센 거 같은데? 아빠
아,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.
수건.
약한 거 맞아?
<laughs> 아, 약했어 지난번보다는.
아빠 약한 거 맞아? 근데 왜 이렇게
뭐야, 약하게 야.
약하기는 뭐가 약해요?
아니, 전복된 줄 알아,
겁나 세구만.
아, 약했는데 무게 배분을 너가 실패한 거야.
전복됐잖아.
맞아.
옆으로 쳤잖아.
세 명 타니까 이게 딴 거보다가, 아, 은하 중요했으니까
옆으로 치면은 옆으로 돌면은
이거는 너 때문이야.
뭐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, 근데?
옆으로 치면은 우리도 사실 옆으로 부딪혀가지고 위험했었어.
근데? 저기는 왜 그런데요? 왜 그런 거야?
야, 이거 캡사이징도 됐어 이제. <laughs> 이거 안 추워?
아, 얘는 봐. 여기 네 명이서 탄 적도 있고 전복된 적도 있어, 저거는.
다 찍혔어.
넣어줘, 영상에.
다 찍혔어.
야, 영상에 넣어줘, 그거. 플리즈.
그럼 다 찍혔어? 아, 안 껐구나.
다 안 껐어. 야, 다 찍었어. 너희
왜?
구조해주는 것까지.
No, I know that I'm not all that you got. I guess that I just thought maybe we could find new ways to
나 진짜 알고 있는 것 같아.
응. 야, 니네 되게 웃겨. 1, 2, 3. <laughs>
So let's set the world on fire. We can burn brighter than the sun. Brighter than the sun.